안녕하세요. 일학규 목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이 일은 사무엘이 그동안 감당해온 사사로서의 역할이 끝났음을 의미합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가 내게 한 말을 내가 다 듣고 너희 위에 왕을 세웠더니 이제 왕이 너희 앞에 출입하느니라. 이스라엘에 왕이 세워졌으므로 더 이상 사사는 필요 없습니다. 보라, 나는 늙어 머리가 희어졌고 내 아들들도 너희와 함께 있느니라. 사무엘은 은퇴를 앞두고 있고 그의 아들들 역시 아무 직분도 맡지 않고 백성들과 마찬가지로 살고 있습니다. 내가 어려서부터 오늘까지 너희 앞에 출입하였거니와 내가 여기 있나니 여호와 앞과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내게 대하여 증언하라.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았느냐? 누구의 나귀를 빼앗았느냐? 누구를 속였느냐? 누구를 압제하였느냐? 내 눈을 흐리게 하는 뇌물을 누구의 손에서 받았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 갚으리라 하니. 오랜 시간 동안 정의와 공의로 이스라엘을 섬겼던 사무엘입니다. 이렇게 말한 것은 마지막까지 자신을 돌아보며 혹 자신으로 인해 시험에 든 자가 있을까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속이지 아니하였고 압제하지 아니하였고 누구의 손에서든지 아무것도 빼앗은 것이 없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은 백성들에게 아주 청렴한 사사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생각해 본다면 이제 앞으로 세워질 왕은 백성들을 속일 것이고 백성들을 압제하게 될 것이고 백성들에게 빼앗을 것입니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 손에서 아무것도 찾아낸 것이 없음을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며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도 오늘 증언하느니라. 사사로서 사무엘의 사역은 온전함 그 자체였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그가 증언하시나이다 하니라. 백성들도 동의합니다. 사무엘은 이제 본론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을 세우시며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는 여호와이시니 그런즉 가만히 서 있으라. 여호와께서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행하신 모든 공의로운 일에 대하여 내가 여호와 앞에서 너희와 담론하리라. 사무엘의 강조점은 바로 이스라엘의 구원자는 여호와 하나님이란 사실입니다.
야곱이 애굽에 들어간 후 너희 조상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을 보내사 그 두 사람으로 너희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곳에 살게 하셨으나 그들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은지라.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을 통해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셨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으며 가나안 땅에 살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런 구원의 하나님을 잊고 다른 신을 섬기며 하나님께 불순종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살면서 하나님께 범죄했을 때 하나님은 이방 민족을 사용하셔서 그들을 징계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하솔 군사령관 시스라의 손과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모압 왕의 손에 넘기셨더니 그들이 저희를 치매 백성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섬김으로 범죄하였나이다. 그러하오나 이제 우리를 원수들의 손에서 건져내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를 섬기겠나이다 하매 하나님의 징계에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기드온, 입다, 그리고 사무엘과 같은 사사를 보내셔서 구원하셨고 보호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여룹바알과 베단과 입다와 나 사무엘을 보내사 너희를 너희 사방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사 너희에게 안전하게 살게 하셨거늘. 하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보호 아래 평안을 누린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주변 나라의 위협 속에서 불안을 느끼게 됩니다. 이에 이스라엘은 다른 나라와 마찬가지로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한 것입니다. 너희가 암몬 자손의 왕 나하스가 너희를 치러옴을 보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의 왕이 되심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를 다스릴 왕이 있어야 하겠다 하였도다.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인데 이스라엘은 왕을 거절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들의 요구대로 왕을 세우셨습니다. 이제 너희가 구한 왕, 너희가 택한 왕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 위에 왕을 세우셨느니라. 하나님은 이제 왕을 통해 이스라엘을 다스리시고자 하십니다. 너희가 만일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의 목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지 아니하며 또 너희와 너희를 다스리는 왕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면 좋겠지만은 너희가 만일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면 여호와의 손이 너희의 조상들을 치신 것 같이 너희를 치실 것이라.
이스라엘은 인간 왕이 다스리지만 그 왕 역시 하나님 앞에서 합당해야 하며 백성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즉 왕이 있든지 없든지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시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는 복을 얻고 불순종하는 자는 저주를 받게 될 것입니다. 너희는 이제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 목전에서 행하시는 이 큰 일을 보라. 큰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왕을 요구한 일에 대한 것입니다. 오늘은 밀 베는 때가 아니냐. 내가 여호와께 아뢰리니 여호와께서 우레와 비를 보내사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악이 큼을 너희에게 밝히 알게 하시리라. 밀 베는 때는 비가 오면 안 됩니다. 만일 비가 온다면 밀농사를 망치게 됩니다. 또한 밀 베는 때는 비가 오지 않는 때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레와 비를 보내십니다. 이유는 왕을 구한 일 때문입니다. 즉 왕을 구한 일은 큰 죄악임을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에 사무엘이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그날에 우레와 비를 보내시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와 사무엘을 크게 두려워하니라. 이것은 심판의 의미라기보다는 왕을 세웠을지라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경외해야 함을 나타내는 경고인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왕이 다스리는 나라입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입니다. 하나님은 왕과 백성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왕이신 예수님이 하나님께 순종했듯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을 따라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복받기를 원합니다. 은혜 베풀어 주시옵시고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